나 너 이름이 안 떠올라. 왜 이러지? 나 치매 온 거야?
지난주 대학 동창회에서 충격적인 일을 겪었어요. 같은 나이 62살 친구가 동창생들 이름을 부르다 말고 갑자기 멈췄습니다. 입만 벙긋벙긋 하는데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얼굴이 사색이 되더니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어요. 옆에 있던 애들 이름이 갑자기 안 떠올라. 나 치매 온 거 맞지? 떨리는 목소리로 울먹이는 그 친구를 보는데 제 등골이 오싹했습니다. 바로 내 얘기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혹시 여러분도 요즘 이런 경험 하지 않으세요? 방금 들었던 말을 까먹거나 냉장고 앞에 서서 뭘 꺼내려고 했는지 잊어버리거나 그럴 때마다 가슴이 철렁하시죠. 저는 35년간 가정의학과 상담 전문가로 일해온 김옥선입니다. 제가 수천 명의 환자들을 연구하면서 검증된 사실은 뇌 기능이 떨어지는 순간 기대 수명도 함께 급격히 줄어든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몇 살까지 살고 싶으신가요? 몇 살까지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뇌 건강은 나이 때문이 아닙니다. 하루 딱 10분만 투자하면 당신의 뇌는 20년 전 그때로 돌아갑니다. 병원비 한 푼 들이지 않고 집에서 혼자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상상해 보세요. 손주 결혼식장 모두가 지켜보는 그 자리에서 축사를 한 글자도 막힘없이 또박또박 해내는 당신의 모습을 자식들이 깜짝 놀라 묻습니다. 어머니, 요즘 대체 무슨 일이 있으셨어요? 왜 이렇게 또렷해지셨어요? 친구들도 물어봅니다. 아니, 어떻게 그렇게 정신이 맑아졌어? 그때 이 영상을 떠올리세요. 그리고 바로 공유하세요. 당신이 달라진 것처럼 친구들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뇌를 20년 젊게 만드는 비결이 정확히 무엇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여러분께 희망적인 소식 하나 전해드릴게요. 2024년 스탠포드 대학 뇌과학 연구팀이 발표한 최신 논문입니다. 60세 이상 노인 500명을 대상으로 6개월간 실험을 했어요. 하루 딱 10분씩 뇌운동을 시킨 그룹과 아무것도 안 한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뇌운동 그룹은 기억력이 평균 20% 향상됐습니다. 더 놀라운 건 뇌 MRI 촬영 결과예요. 기억을 담당하는 뇌 부위, 쉽게 말씀드리면 해마라는 곳인데요. 이 해마 크기가 실제로 커졌습니다. 나이 들면 뇌가 줄어든다고만 알고 계셨죠? 틀렸습니다. 뇌는 나이와 상관없이 변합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 뇌 가소성이라고 하는데요. 외울 필요 없어요. 쉽게 생각하면 이렇습니다. 우리 몸의 근육은 운동하면 커지잖아요. 뇌도 똑같습니다. 훈련하면 커지고 안 쓰면 줄어듭니다. 60대든 70대든 80대든 상관없어요. 지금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실제로 제 환자 중에 75세 김영자 할머니가 계세요. 6개월 전 처음 진료실에 오셨을 때 상태가 심각했습니다. 선생님, 집 주소가 자꾸 헷갈려요. 어제는 마트에서 집으로 오는 길을 잃어버렸어요. 손주 생일도 계속 까먹고 며느리한테 미안해서 어떡하죠? 할머니 목소리에 절망이 가득했어요. 저는 할머니께 딱 한 가지만 약속받았습니다. 하루 10분, 제가 알려드리는 뇌운동만 해보세요. 6개월만 해보시고 안 되면 그때 다른 방법을 찾아봅시다. 할머니는 반신반의 하면서도 매일 빠짐없이 따라하셨어요. 3개월이 지났을 때 할머니가 진료실에 들어오시면서 웃으셨습니다. 선생님, 어제 손주 생일 챙겼어요. 며느리가 깜짝 놀라더라고요. 6개월 후에는 완전히 딴 사람이 되셨어요. 집 주소는 물론이고 손주들 전화번호까지 다 외우세요. 더 놀라운 건 MRI 검사 결과였습니다. 6개월 전과 비교했을 때 해마 크기가 눈에 띄게 커져 있었어요. 실제로 뇌가 젊어진 겁니다. 할머니는 지금 매일 아침 공원에서 친구들 만나서 산책하십니다. 요양원 걱정은 이제 안 하셔도 돼요. 이게 바로 뇌 가소성의 힘입니다. 여러분 뇌도 지금 이 순간부터 변할 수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나이는 핑계일 뿐입니다. 하루 10분 투자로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기대수명 10년 연장은 이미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이에요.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뇌운동 하나씩 따라오시면 됩니다. 첫 번째 운동 들어가기 전에 먼저 여러분의 현재 뇌나이부터 확인해 볼까요? 지금부터 여러분의 뇌 상태를 확인해 볼 겁니다. 종이와 펜을 준비하시거나 머릿속으로 따라오셔도 돼요. 첫 번째 테스트입니다. 제가 숫자 7개를 한 번만 불러드릴 거예요. 잘 들으세요. 2, 9, 5, 1, 7, 3, 8.
이제 순서대로 다시 말해보세요. 다 기억나셨나요? 5개 이상 맞으면 정상입니다. 3개 이하면 주의가 필요해요. 두 번째 테스트 갑니다. 어제 저녁에 뭘 드셨는지 떠올려 보세요. 반찬이 뭐였는지까지 구체적으로요. 바로 떠오르셨나요? 아니면 한참 생각해야 하셨나요? 정상적인 뇌는 최근 24시간 일은 바로 떠올려야 합니다. 세 번째 테스트입니다. 지금부터 1분 동안 과일 이름을 최대한 많이 말해보세요. 사과, 배, 포도, 뭐가 더 있죠? 1분 동안 10개 이상 나왔으면 정상이에요. 7개 이하면 언어 기억력이 떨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 세 가지 테스트에서 하나라도 걸리셨나요? 그럼 지금 당장 뇌운동 시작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제 환자들 중에는 세 가지 다 통과 못한 분들도 6개월 후엔 모두 정상으로 돌아오셨어요. 이제 치매 위험도 확인 사항을 나열해 볼게요. 다음 중 해당되는 게 있으면 손가락으로 세어보세요. 첫째, 최근 6개월 사이 같은 질문을 반복한 적이 있다. 둘째, 약속 시간이나 장소를 자주 잊어버린다. 셋째, 물건을 어디 뒀는지 찾느라 하루에 10분 이상 허비한다. 넷째, 요리나 청소 같은 익숙한 일이 예전보다 어렵게 느껴진다. 다섯째, 대화 중에 적절한 단어가 떠오르지 않아 머뭇거린다. 여섯째, 길을 헷갈리거나 방향 감각이 떨어졌다. 일곱째, 예전에 즐기던 취미나 모임에 관심이 없어졌다. 몇 개나 해당되셨나요? 0개면 아주 건강한 상태입니다. 1개에서 2개는 정상 노화 범위예요. 3개에서 4개는 주의 단계입니다. 5개 이상이면 반드시 뇌운동 시작하셔야 해요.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뇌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높게 나왔다고 해서 절망하지 마세요. 오히려 지금 알게 된 게 천만다행입니다. 모르고 지나갔으면 10년 후엔 돌이킬 수 없었을 거예요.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운동만 따라하시면 6개월 후엔 완전히 달라집니다. 실제로 72세 박철수 할아버지는 진단 테스트에서 7개 중 6개가 해당되셨어요. 가족들이 요양원 알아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6개월 후 재검사에서는 1개만 남았어요. 지금은 혼자서도 은행 업무 다 보시고 손주 숙제도 봐주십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연령별 정상 기준치도 알려드릴게요. 50대는 위 치매 위험도 확인 사항에서 1개까지 정상이에요. 60대는 2개까지 괜찮습니다. 70대 이상은 3개까지도 정상 범위로 봅니다.
본인이 어느 단계인지 확인하셨죠? 이제 본격적으로 뇌를 젊게 만드는 운동에 들어갑니다. 준비되셨나요? 첫 번째 운동은 숫자 암기법이에요. 왜 숫자부터 시작하냐고요? 숫자 기억은 뇌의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전화번호, 비밀번호, 주소, 생일. 우리 일상이 숫자로 가득하잖아요. 이것만 잘해도 일상생활이 확 편해집니다. 먼저 숫자를 나만의 이야기로 만들어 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 카드 비밀번호 1945를 외운다고 해볼게요. 1945는 광복이 된 해이잖아요. 또 현관 비밀번호 3271을 외울 때 32는 내가 결혼한 나이, 71은 지금 남편 나이. 이렇게 의미를 부여하는 겁니다. 그러면 절대 안 잊어버려요. 벌써 외워지시죠? 이런 식으로 연결고리를 만들어 보는 겁니다. 처음엔 어색해도 일주일 정도 뇌가 적응하는 시간이 지나고 나면 괜찮아집니다. 실제로 제 환자인 68세의 이순자 할머니는 은행 비밀번호를 계속 잊어버려서 창구 직원한테 매번 부탁하셨대요. 얼마나 창피하셨겠어요. 그런데 제가 숫자를 이야기로 만들어서 외우는 방법을 알려드렸더니 2주 만에 완전히 외우셨습니다. 지금은 자녀들 전화번호까지 5개를 다 외우고 계세요. 그럼 이제 우리도 숫자 외우기에 들어가 볼까요? 매일 5분이면 충분해요. 첫 주에는 7자리 숫자 외우기부터 시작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아무 숫자나 7개를 정하세요. 예를 들면 3, 8, 2, 9, 1, 4, 6. 이걸 덩어리로 나눕니다. 38, 29, 146. 이렇게 덩어리로 나눈 숫자에다 의미를 부여해 보세요. 38도는 리얼, 29살에 결혼, 146cm 키. 이렇게 이야기를 만들고 1분 동안 반복합니다. 그 다음 종이에 써보세요. 다 맞았으면 성공입니다. 둘째 주부터는 난이도를 높입니다. 숫자를 10개로 늘리세요. 역시 10개의 숫자를 3개, 4개, 3개의 덩어리로 나눈 다음 이야기를 입혀서 외웁니다. 셋째 주에는 실생활에 적용하기입니다. 자주 가는 가게 전화번호, 자녀들 전화번호를 외워보세요. 넷째 주에는 비밀번호까지 다 외웁니다. 카드 비밀번호, 은행 비밀번호, 집 도어락 비밀번호. 이렇게 한 달만 하면 숫자 공포증이 완전히 사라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숫자를 외울 때는 소리내서 말하세요. 눈으로만 보지 말고 입으로 말하고 귀로 들어야 합니다. 그래야 뇌가 3배는 더 잘 기억해요. 그리고 자기 전에 한 번 더 복습을 하시는 겁니다. 잠자기 직전 기억은 장기 기억으로 저장될 확률이 높습니다. 이 훈련의 핵심은 매일 꾸준히 하시는 겁니다. 하루 5분이면 충분해요. 한 달 후 여러분은 전화번호부가 필요 없어집니다. 손주 전화번호 물어볼 때 휴대폰 꺼낼 필요 없이 술술 말할 수 있어요. 자, 첫 번째 운동 이해되셨죠? 오늘부터 바로 시작하세요. 그럼 두 번째 운동으로 가보실까요? 두 번째 운동은 단어 연상법입니다. 여러분, 자주 보던 사람을 만났는데 이름이 갑자기 생각 안 났던 경험 있으시죠? 상대방은 기다리는데 입만 벙긋벙긋. 얼마나 민망하셨겠어요. 그게 바로 뇌가 보내는 경고입니다. 자, 지금부터 단어 연상법으로 딱 2주만 해보세요. 먼저 아침마다 일어나서 과일, 채소, 나라 이름처럼 주제 하나를 정합니다. 과일은 사과, 배, 포도, 귤, 바나나. 1분 동안 마구 쏟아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매일 다른 주제로 말해보는 겁니다. 처음엔 5개도 안 나올 거예요. 그래도 괜찮아요. 3일만 하면 10개 이상 말하실 수 있습니다. 70세 김철수 할아버지는 손주랑 통화하면서 하고 싶은 말은 많았는데 자주 말문이 막혔어요. 끊고 나면 항상 후회하셨대요. 그런데 이 훈련 4주 하시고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이제 손주한테 옛날 이야기까지 술술 해주신대요. 그리고 하나 더, 음식을 드시면서 맛있다는 말 많이 하시죠? 오늘부터 바꿔보세요. 일품이네, 기가 막히네, 꿀맛이네. 이렇게 매 끼니마다 다른 표현을 하시는 거예요. 처음엔 이상해 보여도 괜찮아요. 한 달 후엔 가족들이 깜짝 놀랄 겁니다. 어머, 말씀이 왜 이렇게 재밌어지셨어요? 이게 바로 뇌가 깨어나는 소리입니다. 세 번째 운동은 집중력 훈련입니다. 요즘 TV 보다가 뭘 봤는지 기억이 안 나거나 책을 읽어도 내용이 머리에 하나도 안 들어오는 경험 있으시죠? 이게 바로 집중력이 떨어졌다는 신호입니다. 그거 아세요? 집중력은 근육이랑 똑같다는 걸요. 안 쓰면 빠지고 쓰면 다시 생깁니다. 먼저 뇌운동으로 틀린 그림 찾기를 해보세요. 이게 집중력 훈련의 끝판왕입니다. 예전에는 신문이나 잡지에 나왔는데 지금은 스마트폰 앱에도 많이 있어요. 자녀나 손주들한테 부탁해서 깔아달라고 해보세요.
다음엔 뉴스를 들으면서 설거지하기처럼 두 가지 일을 동시에 해보기입니다. 중요한 건 둘 다 신경을 쓰는 거예요. 설거지도 하고 뉴스 내용도 기억하고. 69세 박순희 씨는 요리를 하다가 불 끄는 거를 맨날 까먹으셨대요. 가족들이 얼마나 걱정했는지 몰라요. 그런데 이 운동으로 한 달 만에 집중력이 완전히 좋아지셨어요. 지금은 음악을 들으면서 요리도 완벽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이것도 해보세요. 100부터 7씩 빼면서 세어보시는 거예요. 100, 93, 86, 79 이렇게 걸으면서 아니면 버스 타고 가면서 소리를 내어 하시는 겁니다. 하루 5분이면 됩니다. 한 달 후엔 TV 내용도 확실히 기억나고 실수도 확 줄어들 겁니다. 네 번째 운동은 공간 지각력 훈련입니다. 혹시 요즘 익숙한 동네인데 갑자기 길이 헷갈리진 않으세요? 어, 여기가 어디지? 하는 것처럼 익숙한 동네인데도 어디로 가야 할지 순간 멈칫했던 경험 있으시죠? 그거 뇌가 보내는 신호예요. 지금 바로 잡아야 합니다. 종이 한 장 꺼내보세요. 그리고 우리 집 구조를 그려보는 거예요. 현관, 거실, 방, 화장실. 처음엔 대충 그려도 됩니다. 그런데 매일 그리다 보면 일주일 후엔 가구 위치까지 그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산책하면서 길 설명도 해보세요. 여기서 왼쪽으로 50m, 사거리에서 오른쪽으로 돌면 커피숍. 이렇게 혼자 중얼중얼 해보는 겁니다. 퍼즐도 좋아요. 처음엔 50조각짜리부터 시작해보세요. 익숙해지면 100조각, 200조각으로 늘려보는 겁니다. 그러면 뇌가 공간을 알아보는 힘이 확 올라갑니다. 74세 최영희 씨는 병원 갈 때마다 길이 헷갈리셨대요. 그런데 이 운동 한 달 하시고 나서 지금은 혼자 지하철도 타고 다니시고 문제가 생겨도 차분하게 해결하실 수 있게 되셨습니다. 덕분에 스트레스도 확 줄어들었다고 얼마나 좋아하시는지 몰라요. 다섯 번째는 지금까지 배운 모든 운동을 일상생활에서 한꺼번에 하는 겁니다. 실제로 시장이나 마트 가실 때 해보세요. 메모지에 쓰지 마시고 살 물건 5개를 머릿속으로 외웁니다. 배추, 두부, 계란, 사과, 우유. 마트에 들어가면서 각 물건들이 어디에 있는지 머릿속으로 그려보고 물건을 찾아보세요. 하얀 두부, 빨간 사과처럼 물건의 색깔도 말해보고 계산할 때는 거스름돈도 미리 계산해보세요. 이게 뇌 전체를 깨우는 겁니다. 67세 김정숙 씨는 장 보러 가면 항상 뭔가를 빠뜨렸는데 이 운동 석 달 하시고 나서 지금은 척척 다 챙기세요. 요리할 때도 해보세요. 요리법을 한번 보고 종이는 치우는 거예요.
그리고 라디오를 들으면서 요리하시고 다 만들고 나면 뉴스의 내용을 말해보는 겁니다. 산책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변을 자세히 보세요. 나무가 몇 그루인지, 벤치는 무슨 색인지. 그리고 집에 와서 종이에 적어보는 거예요. 오늘 하루를 되돌아보면서 일기도 쓰세요. 오늘 뭐 했는지 10줄만 써도 충분합니다. 어제 일기와 비교하면서 반복되는 표현은 다르게 바꿔보세요. 한 달이면 뇌 전체가 완전히 깨어납니다. 따로 시간 내는 게 아니에요. 일상 자체가 뇌 살리기 운동을 하는 거예요. 이제 뇌 운동을 시작했으면 효과를 확인해야 합니다. 눈에 보이는 변화가 있어야 계속할 동기가 생기거든요. 매주 일요일 저녁에 확인해 보시는 거예요. 공책 한 권을 준비하고 숫자가 몇 개 외워지나, 과일 이름은 몇 개가 써지나 적어보고 점수를 매겨보세요. 1주차, 2주차, 3주차 점수가 올라가는 게 눈에 보입니다. 이게 바로 성취감이에요. 71세 조명희 할머니는 처음엔 숫자 3개밖에 못 외우셨는데 4주 후엔 7개를 다 외우셨어요. 공책에 적힌 숫자를 보면서 엄청 기뻐하셨어요. 달력에 동그라미도 쳐보세요. 뇌운동을 한 날마다 빨간 동그라미를 치는 겁니다. 한 달 후 달력에 빨간색 동그라미가 가득하면 얼마나 뿌듯하겠어요. 3주쯤 되면 지루해지는 날이 올 거예요. 그럴 땐 방법을 바꿔보세요. 배우자랑 같이 해도 좋아요. 과일 이름 누가 더 많이 아나 겨뤄보고 숨은 그림도 누가 빨리 찾나내기 해보는 거예요. 재미가 있으면 지루함이 사라집니다. 일주일 동안 빠짐없이 했으면 좋아하는 간식도 사서 드세요. 한 달을 채우면 좋아하는 영화 보러 가기로 자기한테 선물하는 거예요. 그리고 한 달마다 달라진 점을 적어보세요. 전화번호가 외우기 쉬워졌다. 대화할 때 단어가 잘 떠오른다. 길 안 헷갈린다처럼요. 이런 작은 변화가 모여서 큰 힘이 됩니다. 65세 이영수 씨는 뇌운동 석 달 후 손주한테 들었대요. 할아버지 요즘 말이 재밌어졌어요. 이 한마디에 6개월을 더 열심히 하셨답니다. 다음은 안전하게 훈련하기 위한 주의사항 알려드릴게요. 뇌운동도 과하면 독이 될 수 있어요. 하루 30분이 넘으면 뇌가 피로해집니다. 어지러우면 바로 멈추시고 10분 쉬었다가 다시 하면 됩니다. 처음부터 욕심내지 마세요. 첫 주는 하나만 하시고 둘째 주부터 하나씩 추가하세요. 몸이 안 좋으면 쉬시고 감기 걸렸으면 하루 이틀 쉬어도 괜찮아요. 건강이 우선입니다. 혈압약 드시는 분들은 주의하세요.
앉아서 하는 운동 위주로 하시고 갑자기 일어나지 마세요. 치매 진단을 받으신 분들은 의사 선생님께 말씀드리세요. 이미 치매가 시작됐다면 이것만으론 부족할 수 있습니다. 약이랑 같이 병행을 해야 해요. 못 외워진다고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운동이 스트레스가 되면 오히려 역효과예요. 천천히 하다 보면 늘어납니다. 혼자 힘들면 가족한테 같이 하자고 하세요. 친구랑 해도 좋고요. 운동 후 머리가 띵하거나 집중이 안 되면 운동이 과한 거예요. 10분 하던 걸 5분으로 줄이면 됩니다. 자기 전엔 하지 마세요. 잠자기 전 뇌운동을 하면 뇌가 흥분해서 잠이 안 올 수 있어요. 저녁 8시 전에 끝내시는 게 좋습니다. 15년간 수천 명한테 이 운동을 알려드렸는데 재미있게, 편안하게, 꾸준하게 하신 분들은 모두 효과를 봤습니다. 이제 가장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실제로 6개월간 뇌운동을 하신 분들의 놀라운 변화입니다. 먼저 83세 박영숙 할머니 이야기예요. 6개월 전 할머니는 치매 초기 판정을 받으셨어요. 손주 이름이 헷갈리고 며느리 얼굴도 가끔 못 알아보셨어요. 할머니는 절망하셨죠. 이게 끝인가 싶었답니다. 그때 제가 이 뇌운동을 알려드렸어요. 치매가 이미 시작됐는데 운동으로 나아질 리 없다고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매일 아침 10분, 저녁 10분 빠짐없이 뇌운동을 하셨습니다. 한 달 후 작은 변화가 시작됐어요. 손주 이름이 술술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석 달 후엔 며느리랑 대화가 완전히 자연스러워졌습니다. 6개월 후에 재검사를 받았는데 의사 선생님이 깜짝 놀랐대요. 치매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온 거예요. 지금 할머니는 어르신 유치원에서 말씀을 제일 잘하신대요. 요양원은 생각도 안 하십니다. 56세 정미숙 씨도 있었어요. 평생 전업주부로 사신 분인데 요즘 장을 보러 가면 살 것을 자꾸 빠뜨리고 냉장고를 열면 뭘 꺼내려고 했는지 까먹었어요. 손주 돌봐주는 시간을 놓쳐서 며느리한테 미안한 적도 많았대요. 나 이제 쓸모없는 사람이 됐구나 싶었대요. 정미숙 씨에게도 이 뇌운동을 알려드렸어요. 아침 설거지 하면서 빨래 개면서 매일 하루도 빠지지 않고 20분씩 하셨어요. 뇌운동 2개월 후엔 장 보러 가도 하나도 안 빠뜨리게 됐습니다. 4개월 후엔 며느리가 깜짝 놀랐대요. 어머님 정신이 정말 또렷해지셨네요.
6개월 후엔 손주 숙제까지 봐주시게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68세 최순자 할머니와 남편분 이야기예요. 두 분은 사이가 안 좋았대요. 대화 없이 각자 TV만 보는 생활이었답니다. 할머니가 먼저 뇌운동을 시작하셨는데 남편분께도 같이 하자고 하신 거예요. 매일 저녁 30분씩 단어 게임도 하고 퍼즐도 맞추고 서로 문제도 내셨대요. 2개월 후에 부부는 대화가 늘어나고 집안엔 웃음소리가 가득했대요. 6개월 후엔 완전히 새로운 부부가 되셨어요. 매일 손잡고 산책하십니다. 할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뇌운동이 우리 부부를 다시 만나게 해줬어요. 기억력만 좋아진 게 아니라 삶 전체가 달라진 겁니다. 이 세 분의 공통점이 뭔 줄 아십니까? 포기하지 않고 매일 꾸준히 하셨다는 겁니다. 6개월이 기적을 만들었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정말 효과가 좋은 뇌운동을 알려드렸는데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어요. 좋은 거 아무리 해도 생활이 엉망이면 다 소용없다는 사실이에요. 잠은 7시간 이상 충분히 주무시고 물은 하루에 1.5리터 이상 드세요. 우리 뇌는 75%가 물이기 때문에 물이 부족하면 뇌 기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등푸른 생선은 일주일에 2번 정도 드시고 견과류와 블루베리는 자주 드세요. 일주일에 3번은 친구를 만나서 대화하시고 새로운 취미도 도전해 보세요. 그림이든 악기든 뭐든 좋습니다. 그리고 스트레스가 생기면 명상이나 산책으로 마음을 진정시키세요. 하루 10분 이상 크게 웃으시고 담배는 끊고 술은 하루 한 잔 정도만 드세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1년에 한 번은 꼭 건강검진을 받으시고 뇌 상태도 체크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뇌 나이는 실제 나이랑 달라요. 70살인데 뇌 나이는 50살일 수 있고 60살인데 뇌 나이가 80살일 수도 있어요. 지금부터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부터 당장 시작하세요. 하루 10분 꾸준히 6개월만 하시면 6개월 후에는 손주 이름도 척척 외우고 전화번호도 외우고 길도 헷갈리지 않게 됩니다. 이제부터는 요양원 걱정 없이 내 발로 걸어 다니면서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게 됩니다. 15년간 봐온 수천 명의 환자들 중 포기 안 하고 꾸준히 하신 분들은 모두 성공하셨어요. 여러분도 분명히 할 수 있어요. 나이는 절대 핑계가 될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시작할 때예요. 6개월 후 건강하고 행복해진 여러분의 모습을 기대합니다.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100세를 만들어가요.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